한덕수님, 혹시 난가, 요번엔 난가 생각하셨나요? 들어보시죠.
네, 안양 동안갑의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묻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복귀를 목표로 하십니까? 윤석열 일당의 비상계엄 선포로 군인들이 무력으로 국회를 침탈한 지 118일이 되었습니다. 국회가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 소추한 지 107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변론이 끝난 지 35일째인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내란 수괴를 단죄하지 못했고 오늘도 헌법재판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전에 놀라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안양 공구상가에서 업체를 운영하던 사장님 네 분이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삶이 퍽퍽하다 이런 말로는 표현조차도 안 될 국민의 일상이 무너진 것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때문에 900조의 계엄 청구서가 날아들었습니다. 경제, 경제, 항상 경제를 다니었던 한덕수 권한대행은 도대체 무엇을 한 것입니까? 윤석열 임기 내내 불통, 격노, 내란 남보를 잡는 이 윤석열에 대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은 국무총리로서 도대체 윤석열에게 정치하시라, 야당을 만나시라 고언이라도 해본 적이 있습니까? 12월 3일 밤 윤석열의 바지가랭이를 붙잡고서 계엄을 막아서기라도 했습니까? 계엄 이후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오히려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3인의 임명을 거부했습니다. 지난 27일 재판관 전원일체 의견으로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건 국회에 대한 권한 침해다, 위헌이다라고 결정했습니다. 헌법 유린 사태가 한 달이 넘어섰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즉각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를 재판관으로 임명해야 합니다.
내란 상설특검 임명 절차 이행 회피의 책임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판단하기도 전에 특검법의 위헌성을 왜 한덕수 대행이 예단하십니까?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지연은 무수한 사법혼란을 초래했습니다. 법치주의를 무너뜨렸습니다. 내란의 실체 진실 발견을 가로막았습니다. 속죄의 길은 3월 20일 본회의를 통과한 상설특검을 임명해서 내란의 진상을 파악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 안정된 국정운영에 전력을 다하겠다. 한덕수 대행의 직무복귀 일성입니다. 한덕수 대행이 따르겠다는 헌법과 법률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극단으로 갈라진 사회는 불행으로 치달을 뿐이니 여야의 초당적 협조를 부탁드린다. 한덕수 대행의 대국민 담화의 한 내용입니다. 궤변입니다. 극단으로 치닫게 만드는 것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한덕수 대행 아닙니까? 한덕수 대행에게 묻겠습니다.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목표로 하실 겁니까? 내란 공범으로 도대체 얼마나 깊숙이 관여되었기에 이 마당에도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습니까? 혹시 국민의힘과 극우 세력의 등을 업고 난가하는 대선을 꿈꾸고 있는 거 아닙니까? 꿈 깨시기 바랍니다. 한덕수 대행의 50년 공직생활, 그리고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당신은 직을 걸고 무엇을 했습니까? 후배들은 가장 무능력하고 가장 무책임하고 절대 본받으면 안 될 인물로서 당신을 기억할 것입니다. 한덕수 대행의 말로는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포기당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윤석열 친위 쿠데타를 지지하는 극우 세력이 무서워 전전긍긍하다 끝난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입법부의 일원 우리들은 한덕수 대행이 지금까지 저지른 과오 하나하나를 되새겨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향후 헌정질서를 저버리는 어떤 행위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요구사항입니다. 한덕수는 마은혁 재판관을 즉시 임명하라! 한덕수는 내란 상설특검 임명 절차를 즉시 이행하라!
예, 김용환 의원님 자유 발언 주시겠습니다.